조선업 고용 구조 개선과 지역경제 상생 방안을 논의하는 조선업 타운홀 미팅이 지난 9일 울산 동구청 대강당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고용노동부 장관 주재로 진행됐으며 조선업 관계자와 시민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원·하청 기업 관계자와 노동자, 청년, 소상공인, 전문가, 지자체 관계자들이 함께 현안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현장에서는 고용 불안과 지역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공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발제자로 나선 거제시장은 조선업 호황에도 불구하고 지역 경제가 살아나지 않는 현실을 지적했습니다. 변 시장은 이른바 호황 속의 불황 현상이 지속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글로벌 수주 회복에도 불구하고 지역 상권과 인구 유입이 미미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저임금 외국인 중심의 인력 구조 한계를 강조했습니다. 내국인과 청년이 돌아오는 사람 중심 산업 생태계 전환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내국인 고용 확대와 기술인력 양성 등 4대 핵심 과제도 함께 제시했습니다. 조선업 성과를 지역에 재투자하는 상생발전기금 조성도 건의했습니다. 변 시장은 임금 소비와 정주 인구 증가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 구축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향후 조선업 정책 방향에 지역 목소리가 반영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